아마 우리 부모님이 살아계신 분이나 그렇지 않은 분들도 우리 부모님은 어떤 말을 나에게 자주 하셨다라고 하는 게 떠오를 때가 있을 거예요. 아, 이때 우리 엄마는 이렇게 말씀하셨지, 또 우리 아버지는 이렇게 말씀하셨지라고 하는 그런 말씀. 그래서 이제 어른이 되면서 한 말씀 한 말씀 하는 것이 자녀들에게 귀한 영향력을 끼치게 된다라고 하는 사실을 꼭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 엄마 아빠는 잔소리만 했지라고 하는 기억이보다 참 그때 말씀 가지고 참 은혜가 됐다, 힘이 됐다. 지난 주간에 한 정치인이 돌아가셨는데 그분이 정치에 뛰어든 게 너는 왜 나라가 이렇게 시끄러운데 가만히 있느냐, 젊은 학생이 가만히 있느냐라고 하는 걸 듣고 아, 내가 가만히 있어서는 안 되겠구나라고 하는 마음을 들었다는 거예요. 아버지가 이렇게 말씀하요. 나라가 이렇게 부정의한데 왜 가만히 있냐라고 하는 말씀. 여러분, 이제 설날이 다가오는데 설날에 작년에 했던 멘트를 그대로 날리지 마시기 바랍니다. 애는 낳냐, 뭐 갔냐, 직장은 언제 하냐, 대학은 뭐 갔냐 안 갔냐, 취업은 언제 하냐 하느냐, 그런 말씀은 잔소리밖에 되질 않죠. 그래서 정말 아, 내 말이 우리 자손들에게, 자녀들에게 정말 길을 열는, 정말 온전하게 마음속에 담을 수 있는 그런 말씀. 내가 하고 싶은 얘기보다 그 자녀들이 꼭 들어야 되는 말씀을 좀 멘트를 잘 준비하셔서 하시기 바랍니다. 기도하시면서 한 2주일 동안 기도하시면서 손녀 누구에게는 무슨 말, 손자 누구에게는, 사위에게는 어떤 말, 딸에게는, 며느리에게는, 아들에게는 어떤 말 해야 될지 저게 좀 적어보세요. 적어보시면서 이 얘기를 꼭 좀 해서 보자라고 하는 그런 마음이 듭니다. 왜냐하면 오늘도 하나님께서 여호와의 말씀을 들어라 라고 하는 거예요. 친구의 말 들어도 되고 부모님의 말 들어도 되지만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일은 얼마나 중요한 일입니까? 얼마나 귀한 일입니까? 이 미가의 시대 때 하나님의 말씀을 듣기가 어려운 시대 한가운데서 여호와의 말씀을 들어라 라고 하는 그런 이야기를 하시는 겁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은 독특하게도 이 장면이 법정에서 이루어지는 그런 장면이에요. 우리가 알다시피 저도 법원을 가본 적이 없습니다만 어쨌든 재판을 당해본 적이 없습니다만 재판을 하게 되면은 요즘 TV에서도 방송하는 거 보면은 정확하게 알 수 있잖아요. 고발하는 사람과 고발당하는 사람과 검사와 또 변호사와 또 증인들과 또 재판장을 통해서 어떤 판결이 내고 있는 것 같아서 잘 됐느냐 안 됐느냐 이런 얘기들 오고 가는 것처럼 그런 구조가 되는 것처럼 오늘 이 장면이 법에 관한 법원에서 있을 만한 장면으로 미가서는 표현을 하고 있다.
여러분, 우리가 알다시피 법정으로 갔다라고 하는 건 심각한 문제죠. 죄 아니면 무죄가 된다. 예, 무죄 아니면 죄가 된다. 그래서 죄는 당연히 죄값을 치러야 되는 거고 무죄는 자유롭게 된다라고 하는 사실은 너무나 당연한 것이다. 근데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서 말씀하시는 게 이 법원에서, 법정에서 하는 이야기다라고 하는 거예요. 예. 근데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지어다라고 이야기했는데 왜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지 않았다라고 하는 이야기 때문에 법정이라고 하는 것을 가지고 왔다라고 할 수가 있겠지요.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내가 약간 증인이 있다. 하나님이 말씀을 들어야 되고 하나님의 말씀을 쫓아야 될 증인이 있는데 그것이 뭐냐? 바로 2절에 산들과 땅의 견고한 지대들, 이게 바로 증인이고 증언을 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을 3절에까지 이어서 나와요. 예. 즉 뭐예요? 산들과 이 대지들, 땅들이 내 증인이 된다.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야 될 증인이다라고 하는 이야기는 뭐예요? 여러분, 우리가 이 세상의 것은 많이 바뀌지만 산과 들은 바뀌질 않습니다. 특별히 그래요. 그래서 이 변함없는 진실을 알고 있는 것은 산들과 들이다. 우리가 이야기할 때도 야, 하늘이 알고 땅이 알아 이 사람아. 내가 정직한 거. 사람은 거짓 위선을 할지도 모르지만 요 표현인 거예요. 하나님도 이 세상의 산과 땅들이 내 말을 내 행했던 것을 다 안다라고 하는 거예요. 얘는 이것은 증인이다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저는 고향을 늘 들어가면 원주를 다 들어가면 나를 맞이해주는 산이 있죠. 무슨 산? 치악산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마니산처럼 이렇게 뾰족 올라오는 게 아니라 이쪽부터 이쪽까지 원주의 남북을 가르지는 산이 치악산이거든요. 그럼 이렇게 쫙 보면 아, 참 옛날 그대로네. 맨날 가도 옛날 그대로지 그 치악산이 무슨 뭐가 없어지고 그런 게 아니거든요. 제가 초등학교 때 보던 뭐 보던 그 산은 그대로 있는 거예요. 예. 요즘 같은 경우는 참 가고 싶은 마음이 간절한 게 겨울산이 아주 참 멋있거든요. 고생이 되게 심하거든요. 근데 너무 재밌는 거예요. 그래서 20대 때 이 겨울만 되면 치악산에 청년부 단합대회 뭐 수련회 신입생 환영회 가가지고 고생을 얼마나 하는지 몰라요. 그래도 거기 올라가가지고 김치찌개 끓여 먹고 뭐 라면 끓여 먹고 내려오면 정말 하루가 다 가고, 그러면서 이 추운 날 오솔오솔 떨면서 그냥 그 산을 지냈던 그런 기억이 있습니다. 근데 그 산은 그대로 있어요. 마찬가지예요. 하나님께서 오랜 역사 이스라엘 백성들이 행했던 사랑과 진리의 일에 대해서 산은 그대로 있고 증인인 거예요. 사람은 보면서 없어지게 되고 나무도 없어지게 되지만 산과 들은 땅은 그것을 가지고 끊임없이 하나님의 역사를 보고 있다라고 하는. 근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괴롭다라고 하는, 무슨 일로 너를 괴롭게 하였느냐, 3절에 무슨 일로 괴롭게 하였느냐라고 하는 거예요.
즉 뭐예요? 왜 그렇게 견딜 수 없는 힘든 것을 받아서 하나님의 말씀을 어길 정도로 괴로웠냐? 뭐가 그렇게 힘들었냐? 라고 하는 그런 일을 이야기하는 거거든요. 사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힘든 이유는 딱 한 가지예요. 말씀을 떠났을 때, 하나님의 명령에 불순종했을 때 괴로운 일이 있는 거예요. 그러나 이스라엘 백성들은 다른 곳에서 관심을 집중하고 있었다라고. 힘들어서 예수님 못 믿겠습니다. 괴로워서 예수 못 믿겠습니다. 하나님 못 섬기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해서 하나님의 뜻을 어긋났기 때문에 지금 법정까지 끌려오게 되어졌다라고 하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괴롭게 하신 하나님이셨습니까? 아니라고 하는 거죠. 이스라엘의 하나님 어떠한 하나님이셨어요? 하나님은 친히 애굽의 종되었던 자들을 구원하신 구원의 하나님이시다라고 하는 거 아니겠어요? 그리고 어떤 일이 벌어졌어요? 어렵고 힘든 한 가운데서 모세와 아론과 미리암을 내 앞에 보냈다라고 하는 것은 위대하고 탁월한 지도자들을 보내서 구원의 완성의 일을 감당하도록 했다라고 하는 것이고, 또 발람과 발락의 그 저주를 축복으로 바꾸어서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행하셨다라고 하는 거예요. 즉 하나님은 하나님이 말씀하신 거 지켜놨던 것을 어기신 분이 아니라 끊임없이 지키시고 행하셨던 하나님인데, 뭐 그렇게 힘들다, 괴롭다, 어렵다라고 이야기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주저하면서 순종하지 않았느냐라고 하는 이제 하나님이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이제 우리식으로 이야기하면 이제 변호사 측에서 예를 들어서 이야기했다라고 이야기하면 이제 검사 측에서 이야기를 하는 거죠. 뭐라고 이야기를 하느냐? 아주 이렇게 이야기한. 그러면 우리가 그렇게 서운하시고 아쉽다 그랬으니까 어떻게 알고 하니까 우리가 1년 된 번제물을 가지고 드릴까요? 그리고 또 천천의 숫양이나 만만의 강물 같은 기름을 좋으실까요? 아니면 내 맏아들을 드릴까요? 라고 하면서 그 하나님의 그 서운하고 잘못했다라고 한 말에 그 마음을 푸는 방법을 제시하기도 하고 또 이게 어떻게 보면 도발하기도 하는 그런 일입니다. 여러분, 1년 된 송아지는 제물에 합당한 제물이에요. 성경에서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 죄 지은 자 할 때 1년 된 송아지를 가지고 제사를 드려라. 그래서 제사에는 제물이 반드시 있어야 되는 것은 제물의 피를 통해서 용서함을 받기 때문에 제물에는 반드시 있어야 되는 건데 1년 된 송아지가 최고의 제물 가운데 하나예요. 왜 1년 된 송아지를 원하느냐? 이 생명력이나 흠이 없고 가장 완성한 상태고 하나님이 명령하셨기 때문에 가장 합당한 제물로 쓰임을 받는 거예요.
우리가 경제적으로 산업적으로 보더라도 이 소 한 마리를 제물로 드렸다라고 하는 것은 정말 믿음의 헌신적인 표현이고 또 정말 큰 자산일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명령하셨으니까 율법에 명령하신 대로 1년 된 송아지 한 마리 드리면 받아주실렵니까? 이런 식으로 이제 도발하는 거예요. 그러다가 자기 스스로 더 이게 어떻게 보면 더 화가 나서 혹은 불신앙적으로 이야기하는 거예요. 율법대로 하면 되는 거예요? 아니면 천천히 수양 드려요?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단위가 더 높아진 거예요. 1000마리의 숫양을 드려야 된다. 여러분, 성경 어디에도 1000마리의 숫양을 드리라고 하는 말씀이 있어요? 없어요? 없습니다. 이것은 무엇이냐? 제사의 예법에도 있지 않지만 1000마리의 숫양을 잡는 날이 있어요. 어떤 때요? 왕궁에서 잔치를, 국가적인 잔치를 벌일 때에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예? 그래서 자주 사용하는 일이 아니고 국가적으로 왕이 즉위를 한다거나 국제적인 행사를 한다거나 이렇게 이야기를 할 때에 나라적으로 한번 사회적으로 한번 들썩하게 흠없게 잔치 한번 벌이면 이 만족하시겠습니까? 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니까 하나님에 대한 계속적인 도발입니다. 이것은 하나님 부름받은 것에 대한 헌신과 충성과 어떤 예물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1000마리쯤 하면 하나님 아시겠죠? 내 것을 사이즈 좀 아시죠? 라고 하면서 하나님을 눌러버리려고 하는 의도에서 나오는 발언입니다. 또 아니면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만민의 강수 같은 기름을 기뻐하시겠습니까? 라고 해요. 무슨 거요? 기름이 강같이 흘러야 된대. 여러분, 우리가 참기름, 들기름, 콩기름 짤래도 그 한 방울 한 방울 얼마나 아까워가지고 그냥 방울방울에 병까지 해가지고 이렇게 먹어야 되는 게 우리 요즘 세상이기도 한데, 이 고대 시대 때에 올리브 기름은 유출해가 올리브를 따가지고 이렇게 짜져서 올리브 기름 난다는 게 쉬운 게 아닌데, 정말 강같이 흐르도록 엄청나게 한번 기름을 가지고 한번 해봐야 됩니까? 이건 아주 장기적인 준비가 있어야 되고, 약간 완전히 왕실과 상류층의 전유물이지, 요즘 같은 경우에 우리가 집에서도 막 콩기름, 들기름, 참기름, 뭐 올리브 기름, 무슨 뭐 별기름을 다 넣고 먹고 살지만, 옛날에 기름 한 병 있는 집이 얼마나 있었습니까? 특히 이 수천 년 전에 기름 한 병 갖고 살아간다라고 하는 건데, 그냥 그렇게 허세를 부리는 거예요. 기름을 그냥 강같이 흐르는 것처럼 한번 해볼까요? 라고 이야기를 해요. 그러니까 모든 재산을 다 쏟아부어서 하나님 기쁘시게 해드릴까요? 이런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정작 하나님이 그런 거 기뻐하시는 게 아니죠. 예? 물질을 통해서, 물질의 모든 걸 통해서 하나님을 움직일 수 있다라고 하는 생각은 잘못된 생각인데, 거기다 더 나가기 시작합니다. 그럼 내 맏아들이라도 바칠까요? 이게 이야기예요. 여러분, 우리가 흔히 맏아들에 대한 개념을 첫째는 하나님의 소유다라고 해서 하나님께 바친다라고 해서 그런 분들이 신학교를 참 많이 왔어요. 저 신학대학 다닐 때 장로님 가정이라든가 목사님 가정이라든가 혹은 성도님 가정 가운데서 첫째이기 때문에 하나님 겁니다. 하나님의 자식으로 바칩니다. 그래서 신학교 온 친구들이 참 간혹 있어요. 간혹 있는데 그건 부모님이 바쳤지 본인은 와서 너무 힘들어하는 거예요. 그러다가 신학을 그만두고 다른 공부를 해서 다른 길로 가는 사람도 의외로 꽤 있고, 또 하나님이 어머니의 아버지 기도를 통해서 아들을 바쳐서 신학교 올 때는 자기의 소명 없이 왔지만 하나님께서 훈련시키시고 은혜를 부어주어서 훌륭한 목사님 되신 분들이 더 많죠. 예. 근데 어쨌든 간에 이것은 하나님께서 첫째는 내 것이다, 만물은 내 것이다 라고 해서 하나님께 바쳐야 된다라고 한 제일 좋은 것을 성별해서 드리는 것을 말하는 것을 우리가 만물을 하나님의 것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근데 여기서 맏아들을 바칠까요? 라는 게 뭐예요? 맏아들이 제물이 된다는 얘기예요. 제물은 뭐예요? 배를 갈리고 각을 떠서 태워버려서 태워서 드리는 게 제물이거든요. 그러니까 맏아들을 성경에서 하나님이 각을 떠서 제물을 태워라라고 명령했던 것은 아브라함에게 이삭을 바쳐라라고 하다가 이미 준비된 양을 통해서 제사를 드리고 흠향하시고 내가 나를 이렇게 사랑하고 믿는 줄 내가 인정한다라고 하는 하나님의 칭찬을 듣게 되지, 절대 하나님은 인신제사, 즉 하나님을 사람을 태워서 드린 제사를 허용하지 않았습니다. 여러분들 이런 제사는 어떤 거예요? 이방의 제사예요. 우상의 제사예요. 여러분 우리나라의 이야기 가운데서도 이런 얘기가 많이 있잖아요. 에밀레 종이라고 그러나요? 무슨 종이라고 그러나요? 그 종 할 때 아기를 넣어서 아기를 그 쇳물에 던져서 했더니 종이 됐다. 심지어 우리가 잘 아는 심청이가 인당수에 뛰어들어서 그것을 받고 바다가 잔잔해졌다. 이게 뭐냐? 다 이런 우상과 이방 신상에 대한 거예요. 사람을 들여서 드린 제사를 최고로 친다. 여러분 아직도 이 미신 세상에 있는 사람들은 그런 생각에 빠져 있는 사람도 많이 있어요. 그래서 흔히 국가적인 일을 가운데서도 정권을 가진 어떤 사람들도 사람을 죽였다라고 하는 것이 죄가 아니라 자기가 잘하기 위해서 한 짓이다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의외로 있습니다. 절대 복음적이지 않아요. 신앙이지 않아요. 신앙. 사람을 살리는 게, 구원하는 게 하나님의 일이지 사람을 쳐서 죽인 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피가 우리 죄를 씻기 위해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신 것이지 그건 인신제사가 아니잖아요. 태워서 예수님을 번제로 드렸습니까? 아닙니다. 절대 사람은 하나님의 형상으로 사랑받고 존귀하게 택함을 입어야 되는 사람이다라고 하는 것이 성경의 정신이지 함부로 사람을 대하거나 상해거나 심지어 자기 스스로 목숨을 해하는 것도 성경은 금하는 거 아니겠어요? 하나님 앞에 가면 큰일 난다고. 이런 일들을 벌이는 거야. 그러니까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하나님이 원하시는 뜻이 아니라 자기 멋대로 해석을 한 거야. 내가 이렇게 억울하다 그러니까, 아, 그러면 무슨 뭐 제사 1년 된 송아지 드릴까요? 천천히 양 순장 암 드릴까요? 무슨 뭐 기름을 그냥 냈다 드릴까요? 정 안 되면 내 맞이라도 갖다 그냥 확 해서 드릴까요? 그럼 기뻐하시겠습니까? 라고 해서 하나님 앞에 덤비는 거예요. 이게 어떻게 보면 대드는 거예요. 근데 어디든지 하나님이 그렇게 해라고 하는 말씀은 1년 된 암순양을 이 송아지를 드리라고 하는 말씀 말고. 근데 하나님께서는 뭐냐? 내가 구하는 게 뭔지 아냐? 내가 구하는 게 뭔지 아냐? 뭐닙니까? 정의를 행하라. 정의를 행하라. 여러분, 이 정의, 공의의 개념이 있어서 중요한 것이 있는데 이게 뭐냐? 정의라고 하는 것이 무슨 법전에 있고 상용하는 것이 있는 게 아니라 이 정의는 잘못된 상태가 바른 상태로 되어지는 게 정의입니다. 그러니까 뭐든지 잘못되어진 거 있다라고 하면은 그걸 바르게 갖다 놔라 라고 하는 게 성경적인 정의의 개념입니다. 예. 그러니까 뭐예요? 다 자기 멋대로, 자기 욕심대로, 자기 힘대로 사회에 잘못된 것을 다 옮겨놓은 거예요. 이 당시에. 이 미가 시대 때. 이게 주전 8세기에서 8세기 예언자다라고 하는데 이 미가서의 다른 부분의 내용들을 앞부분과 뒷부분의 내용들 읽어보세요. 하나님께서 기뻐하고 행하라고 하는 것은 하지 않고 다 자기 멋대로 하는 거예요. 그게 뭐예요? 하나님은 과부와 고아와 나그네들 대접하라라고 하는데 그 사람들을 힘들게 하는 거예요. 착취하는 거예요. 또 가난하고 헐벗은 자들을 먹이고 입혀라라고 하는데 그걸 잘 감당하지 못하는 거예요. 가난하면 가난하다고 더 착취하는 거. 이게 아주 악한 거예요. 이게 잘못된 거예요. 그러니까 아니 하나님의 말씀이 그들을 도와주라고 했는데 그들을 통해서 더 많은 걸 착취를 해? 다시 갖다 놔. 이게 정의를. 그러니까 정의는 행하는 것이지 머릿속에 있는 게 아니다라고 하는 것을 말해야 돼요. 그러니까 이 시대에 이 사회에 아무랬던 것에 대해서 하나님이 끔찍하게 말씀해 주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정의라고 하는 것은 결코 구호가 될 수 없고 실천력이 되어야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면서 무슨 얘기를 하는 거냐? 하나님이 행하라고 하는 것을 행하지도 않으면서 무슨 예배를 드린다는 거예요? 예? 말씀은 행하지도 않으면서 예배 드리면 그 예배를 하나님 받겠느냐라고 하는 책망을 지금 미가를 통해서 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여기 예언자들의 숙명이 있어요. 예언자들은 이런 얘기를 하는 것은 다 권세 있는 사람들, 부귀 영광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에게 하는 얘기예요. 타락한 사회에 갈수록 부귀 영광과 권세 있는 사람들의 그 얼마나 더러운 일을 많이 행합니까? 근데 미가는 그 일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리고 어떻게 돼요? 힘 있는 사람에게 부귀 영광 있는 사람들이 찍히는 거예요. 속된 말로. 자기 목숨을 내놓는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하라고 하니까 선지자는 행한 거예요. 당신들 그렇게 행하면서 무슨 하나님을 예배해? 그 예배를 받겠어? 하나님 기뻐하시는 일이네. 정의를 행해야 될 거 아니야? 공의를 행해야 될 거 아니야? 라고 하는 그 말씀. 이게 하나님의 뜻이야 라고 선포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인자를 사랑하라 라고 하는 표현은 인자를 사랑하라. 인자라고 하는 말은 헤세드라고 하는 말인데 여러 가지 말로 번역을 해요. 인자라고도 번역도 하고 자비라고도 표현하고 사랑이라고도 번역을 하고 또 신실함이다라고도 이 번역을 합니다. 그래서 이 하나님께서 하나님과 이 헤세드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이 이 자비와 사랑이 참 충만한 것은 하나님이 헤세드의 사랑으로 이렇게 보여주신다라는데, 이 헤세드의 사랑은 뭐냐? 약속해 준 것을 그대로 지키는 하나님이에요. 예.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 40년 동안에 얼마나 불신앙적인 삶을 살았습니까? 원망하고 불평하고, 예? 심지어 금송아지를 만들어서 우리를 출애굽을 인도할 신이다라고 경배, 우상을 섬기는 이런 일을 했단 말이죠. 그때 하나님이 우리들 같으면 아유 저걸 그냥 한 방에 다 쓸어버려, 확 그냥 태워버려, 그런 마음을 가지고 어쨌든 모세하고도 잠깐 이야기를 했습니다만 그것이 뜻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약속해 놓은 게 있기 때문에 끝까지 보호하시고 인도하시는 것을 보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께 어떤 약속을 하셨죠? 내가 너희들을 거룩한 백성 제사장 나라로 삼아서 하나님이 살아계신 것을 만민에게 증거하는 백성으로 사용하겠다. 그래서 만약에 내가 그 모세의 말처럼 광야에서 다 쓸어버려 죽이면 하나님이 이렇게 잔혹한 하나님이냐, 잔인한 하나님으로 바뀌게 되지 않습니까? 라고 이야기하네. 그래, 그렇지 하고 하면서 다시금 돌봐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광야길로 인도하시고 가나안 땅에 들어가게끔 하나님이 약속해 놓은 것을 지키기 위해서 하나님이 때로는 인자하시고 자비하시고 사랑으로 지켜주시는 그 사랑의 행위를 보여주셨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예요? 참고 견디고 희생하는 것이 바로 이 사랑의 본질인데 그것을 가져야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가 이야기할 때 하나님은 자비하시며 선하시고 그 인자하심이 어떻게 해요? 영원함이로다. 인자하심이 영원하신 분이다.
하나님은 우리처럼 기분 좋을 때 하다가 나쁘면 짜증나고 또 힘들면 파괴하고 공격하는 분이 아니라 인자함으로써 지키시고 죄인을 사랑하시는 그런 하나님처럼, 이 하나님께서 입장에서 볼 때는 때로는 수고하고 애쓰고 희생하는 모습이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인자를 사랑하라라고 하는 것은 자기 희생적인 사랑을 행해라라고 하는 말씀인 거예요. 자기 희생적인 사랑을 행해라. 그러니까 하나님은 우리에게 귀한 달란트와 은상과 축복을 주었다라고 하는 것은 내 자랑을 하고 다른 사람을 억압하고 다른 사람에게 부리기 위한 것이 아니라 그것을 가지고 희생하면서 사랑을 하라라고 하는 그런 메시지가 되는 겁니다. 그것을 하나님. 그 다음에 겸손하게 하나님과 함께 행하라라고 이야기해요. 겸손하게 할까. 이것은 하나님의 함께, 임마누엘의 하나님에 대해서 꼭 믿고 의지하라라고 하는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겸손하게 하나님과 함께 행하는 그런 삶을 놓쳤다라고 하는 건 뭐냐? 이스라엘 백성들이 제사는 있었지만 동행은 없었다라고 하는 거예요. 무슨 얘기예요? 하나님 앞에 나와서 제사는 빠짐없이 안식일도 성수하고 제사를 드렸지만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은 하지 않았다라고 하는 거예요. 이것이 무엇이냐? 성전에 와서 제사는 드렸지만 나가면은 하나님과 무관하게 살았다라고 하는 이야기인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을 감수해요. 겸손하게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아라 라고. 여러분, 주일만 다 주님의 날이 아니잖아요. 1년 365일 주님과 함께하는 날이잖아요. 그렇게 살아야 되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냥 성전에 가는 날만 요란을 법석을 떠는 거야. 허례허식을 떠는 거야. 위선을 떠는 거야. 돌아가서는 똑같이 하나님 뜻과는 상관없이 자기 멋대로 자기의 삶 가운데 살아가는 그런 모습이다라고 하는 거야. 그러니까 겸손히 하나님과 행하는 그런 삶은 뭐예요? 하나님 앞에 내가 낮아지는 거예요. 하나님을 높이면서 살아가는 거예요. 하나님 말씀이 이것이니까 따라가요. 순종하고 복종하는 그런 삶을 살아가는 것이 겸손한 일이라는 거예요. 내 마음대로 살아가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성경은 하나님과 동행했던, 하나님과 살아갔던 사람을 노아라는 분을 인정을 합니다. 그는 당대의 완전한 자라. 그는 하나님과 동행했다. 동행했다라고 하는 게 뭐예요? 하나님과 어깨 동무하고 갔다는 거예요? 하나님 저것 좀 하세요. 하나님 이것 좀 하세요. 이렇게 시키면서 갔다는 거예요? 아니죠. 정말 하나님 발 앞에 정말 마음 같아서 납작 엎드리면서 하나님의 뜻에, 하나님의 말씀에 한 걸음 한 걸음 순종하면서 나갔다는 거죠. 120년 동안 방주를 지어가면서.
그때의 결론은 뭔 줄 알아요? 그러나 노아는 여호와께 은혜를 입었더라. 헤세드를 입었더라. 사랑을 받았더라. 긍휼을 받았더라. 그런 모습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런 모습을 지키면서 살아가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다. 여러분, 우리들의 예배를 상당히 중요하게 여깁니다. 예배를 성전에서 이 예배당에서 잘 아름답게 정성과 다해서 예물 드리고 몸도 마음도 준비해서 와서 잘 드리고 돌아가면서 여러분 만약에 욕지거를 한다거나 또 화를 낸다거나 싸움을 한다거나 예배 끝나고 나봐라. 나가서 나 쫓아가서 그냥 한 주먹 갈겨야지 이런 마음을 품고 가는 그런 성도가 어디 있겠습니까? 많은 당시에 미가 시대 때는 그런 일이 있었다는 거야. 빨리 예배 끝나고 가서 저 비단 갚는 거 멱살 잡고 내가 한번 돈 뜯어내야지. 저거 나 무시했던 거 내가 쫓아가서 뭐 어떻게 해야지. 이런 마음 가지고 예배를 드리는 시대가 미가의 시대였다라고 하는 거야. 하나님은 예배 드렸으면 그 은혜를 가지고 가서 사랑도 하고 용서도 하고 희생도 하는 삶을 살아라 라고 말씀하셨는데 그 당시에 사람들은 안 그랬다는 거야. 예배 드릴 때는 하나님 복 주세요 라고 하면서 하다가 갈 때는 그냥 가서 어떻게 하리라 라고 하는 이런 모습들을 가지고 살아가는 것이 미가 시대고 영적으로 암울한 시대에 타락한 자들의 모습이었다라고 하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 하나님은 살아계신 하나님이시고 하나님은 모든 것을 다 헤아리신 하나님. 우리가 신뢰하는 내 머리털까지도 다 세심 받으신 하나님이라고 했는데 그까지 내가 잘못하는 것, 욕하는 것, 형식적인 예배, 거짓 위선 보는 것 하나님 모르신다라고 하면 착각 중에 착각이다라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참고 계시고 회개할 날을 기대하고 계시고 변하겠지라고 하는 사랑의 마음을 가지고 함께 하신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뭐라고 하시기 전에 우리는 먼저 말씀을 듣고 깨닫고 회개해서 정의를 행하는데 잘못된 것을 온전하게 돌이키고 고쳐놓는 일에 또 이 인자의 모습을 가지고 증언하는 일에 또 겸손하게 하나님의 뜻을 받던 일에 최선을 다하면서 살아가는 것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이야. 우리가 오히려 잘못된 사람들, 여러분 불효하는 자식이 어떤 때는 그냥 부모님 잘못하니까 그냥 돌아가신 다음에는 뭘 하려고 그러고 어떤 때는 와가지고 그냥 큰 그냥 선물이나 뭐, 예? 주고 가려고 그러면 평상시에 마음 속을 그렇게 끓이다가 한번 그랬다고 기쁘겠습니까? 저것도 더 큰 걸 가지고 또 나한테 힘들게 할지 몰라. 이런 마음을 가는 게 우리 사람들의 모습처럼 그런 모습이 아니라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모습은 우리의 삶 가운데서 잘못된 것을 고쳐놓고 참 사랑의 마음을 가지고 행하고 하나님 말씀만 하세요. 하나님 함께하는 걸 늘 느끼고 고백하고 감사하는 그런 모습을 가지고 살아가는 것을 원하시고 구하신다는 사실을 다시금 기억하시면서 한 걸음 한 걸음 우리의 발걸음이 주님과 동행하고 값진 발걸음으로, 거룩한 발걸음으로, 온전한 발걸음으로 세움을 입으시기를 간절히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